예수님께서 피 흘리신 것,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 왜 피일까? 하필이면 왜 피일까? 그래서 불신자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이해를 못해요. 아마 초신자였을 경우에 왜 피를 이야기하나 그런 느낌을 가진 적 있으셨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피 흘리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갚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죄. 무슨 의미냐면요, 제가 그 이스라엘 성지 순례 갔을 때 아마 감람산 언덕에서 저 건너편, 여기서 위치가 한 수지 외식타운 정도 거리였던 것 같아요. 이쪽 감람산 편에서 저 건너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고 추정되는 그곳을 가이드 목사님이 이렇게 가리키셨습니다. 저쯤에서 주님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는 순간 제 마음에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그 장소를 바라보는 순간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나 죄사함을 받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을 오래전에 했었는데, 그 장소를 바라볼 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2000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저곳에서 십자가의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원죄가 사해졌구나. 물론 우리가 날마다 넘어지지요. 저도 넘어집니다. 그런데 제가 그 주님의 골고다를 바라볼 때 가졌던 마음은 내가 날마다 넘어지는 이 차원의 죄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를 근원적으로 가로막고 있는 그 근원적인 죄를 예수의 피가 그 한 번의 제사로 완전히 영원히 씻어버리신 거예요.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감격이 밀려왔습니다. 만약에 주님께서 피를 흘리지 않았다면 나의 이 근원적인 죄가 어떻게 해결되며, 여러분, 죄는 단순히 죄만이 아니라 반드시 죄는 고통을 수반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겪는 이 지구상에 많은 고통의 근본 원인은 죄입니다. 요즘 뉴스에서 나오는 걸 보면 참 참혹하지. 어떻게 요즘은 부모님들이 자녀를 그렇게 막 죽이죠. 암매장을 하고. 그러한 모든 고통, 가정의 아픔들, 그 모든 고통의 뿌리는 죄입니다. 죄는 반드시 고통을 가져오고 그 결과는 사망을 주거든요. 그 사망의 열매들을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이 먹다가 결국은 영원히 죽음에 떨어지는 것이 바로 죄의 참혹한 결과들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고통당합니다. 저희 가정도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피가 그 근원적인 죄의 저주를 다 갚아버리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우리는 이 보혈을요, 평생 노래해야 되고, 죽을 때도 보혈을 노래해야 되고, 저 천국에 가서도 영원히 노래할 찬양의 제목이 예수의 보혈입니다. 왜요? 그 피 때문에 가장 근원적인 죄의 문제, 그 저주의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굵은 핏방울을 뚝뚝뚝 흘리실 때 그 핏방울이 우리의 온 인류의 그 무지막지한 그 고통스러운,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모든 고통의 근원을 그 피가, 굵은 핏방울이 완전하고 확실하게 갚아주신 것입니다. 왜 주님의 피가 그러면 그 죄의 저주를 갚을 수 있었을까요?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 속에 뭐가 있다고 그래요? 생명이 있으니 피는 뭐를 속합니까? 죄를 속합니다. 피 속에 생명이 들어있어서 피만이 유일하게 죄를 갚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피가 죄를 갚는 용도로 하나님이 사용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왜냐? 죄는 죽음을 요구합니다. 그 생명을 달라는 거예요. 죄의 삯은 뭐라고요? 사망입니다. 어느 죄든 사망을 요구, 죽음을 요구하고 그 죽음의 열매로 온갖 고통을 수반하다가 죽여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죄를 갚는 유일한 공의는 생명으로 갚아야 돼요. 오직 생명의 피만이 죄를 갚을 수 있는데, 그러나 도대체 어떠한 생명의 피가 그 무지막지한 죄의 그 요구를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구약 시절에는 동물의 피가 나름대로 그 역할을 임시방편으로 했어요. 하지만 동물의 피가, 동물의 생명이 어떻게 인간의 그 무지막지한 죄의 저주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임시방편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계획하셨습니다. 날이 이르면 나의 아들을, 아니 내가 죽을 어린 양으로 이 땅에 내려가 흠없고 점없는 하나님의 생명의 피를 이 땅에 쏟아 부을 것이다. 여러분, 동물의 피도 임시방편으로 죄를 가렸는데 예수님의 피는 보통 피가 아니라, 그냥 인간의 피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사도행전에서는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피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피.
피 속에 생명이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 하나님의 피의 생명이 얼마나 값어치가 크겠습니까? 이 세상에, 각 가정에, 이 나라의 민족에 그 죄가 막 요구하면서 인간의 죄를 지을 때마다 그 죄는 사망을 요구하고 갈라지게 만들고 상처 입게 만들고 더러운 더러운 것들을 끊임없이 생산해내고 있는 이 참혹한 이 세상에 무엇이 그것을 소멸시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2000년 전에 흘리신 그 생명의 피의 공로, 그 피의 가치가, 그 피 한 방울이 온 인류의 저주와 그 고통과 그 무지막지한 것들을 다 갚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가 보배로운 거예요. 우리들은 그 피를 믿어야 하고 그 피 속에 젖어야 하고 그 피를 날마다 마셔야 하고 그 피를 선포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오직 이 피로만이 역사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막 보혈을 선포했잖아요. 찬양했잖아요. 그때 2000년 전에 완수하신 주님의 보혈의 공로가 우리가 그 피를 믿을 때, 그 피를 선포할 때 작동되는 것입니다. 적용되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보면 이제 주님께서 다 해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은 이미 끝내버리셨는데, 주님의 피로 다 갚으셔서 해결하셨는데 여전히 그 문제의 굴레 속에 갇혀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마치 8.15 해방이 되어서 이미 독립을 했는데, 이미 일본의 압제로부터 해방이 됐는데도 그 소식을 알지 못해서 여전히 일본 순사를 두려워하고 일본의 압제 아래에 있다고 묶여있는 사람들이 꽤 오랫동안 있었다고 하잖아요. 주님의 피의 공로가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우리를 질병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사탄의 노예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모든 그 저주의, 그 죄의 파생으로부터 온 모든 저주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런데 자유케 하셨는데 왜 우리가 거기에 묶여 있어야 합니까? 왜 눌려 있어야 합니까? 보혈의 공로를 선포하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믿고 그 피를 의지하고 그 피를 힘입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를 우리의 삶에 선포하고 주의 승리를 이 땅에 가져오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피에 또한 놀라운 공로 하나가 있는데요. 이것은 제가 날마다 추구하는 부분이에요.
히브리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 피의 공로는 죄와 그 죄로 파생된 모든 저주들을 끊는 능력이 있지만 더 깊은 능력은 뭐냐면 이 피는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하나님의 성소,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자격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어디에서 힘을 얻어요? 여기 낙심한 분 계십니까? 이 땅에서 당하는 그 모든 시험에 무엇으로 이겨요? 저는 한 가지만을 제 삶에 강조하고 추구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날마다 주의 보좌 앞에 나가는 거예요. 새벽 2시에 깨든 3시에 깨든 새벽에 이 앞에 엎드려서 그리고 올라가서 성경책을 펴고 제가 추구하는 것은 하나입니다. 그의 보좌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왜 그 보좌 앞에 나가려고 하냐? 그 보좌 앞에 나갈 때 제가 승리하더라고요. 그 보좌 앞에 나아갈 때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나를 채워주셔서 승리하게 하더라고요. 저는 날마다 어린 양의 피를 힘입어 그 보좌를 두드리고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분이 주시는 그의 임재에 날마다 충족감을 누리고 그 힘으로 이 땅에 딛고 살아가요. 저는 이렇게 특별히 수요일 날 여러분 앞에 설 때면, 또는 금요일 날 성령 집회 앞에 설 때면, 주일 날 여러분 앞에 설 때면 제 마음속에 간절함은요, 어린 양의 피를 힘입어서 주님 보좌 앞에 들어가 하늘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열린 하늘문을 통하여 사랑하는 성도들이, 불쌍한 양들이 그 열린 하늘문 아래서 오늘처럼 주의 보혈의 공로를 찬양하고, 그리고 정말 주님의 살아계신 능력을 힘입어서 자유케 되고 다시 힘을 얻는 이것을 저는 늘 제 사역에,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삼습니다. 왜요? 하늘문이 열려야 우리는 승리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늘문이 열립니까? 성경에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대제사장 1년에 한 번 조심스럽게 양의 피를 들고 지성소에 죽을 똥 말똥 들어갔었어요. 구약 시절에는. 그런데 어린 양 예수께서 한 번에 완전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그 피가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우리는 제사장이 되어 날마다 담력 있게 그 지성소, 하늘의 지성소로 담박에 들어가 그분의 얼굴을 배웠고 그분의 임재 앞에 나아가고 그분의 은혜를 날마다 얻을 수 있는 특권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아들입니다. 그분의 딸입니다. 아들과 딸로서 그분 앞에 친근하고 담대히 나아가 그분의 얼굴을 구하고 그분의 은혜를 힘입어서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과 연합되고 그의 능력으로 이 땅을 승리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자격을 주신 것은 어린 양의 보혈입니다. 할렐루야! 어린 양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피가 우리에게 지금 있습니다. 예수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이 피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나와 상관이 없다. 날마다 이 피를 마시며 살아가라. 온 인류의 죄를 다 속한 예수의 피가 믿는 우리 안에 있어요. 그 피 때문에 우리가 거듭난 거예요. 그 피 때문에 우리가 살아난 거예요. 그 피가 우리 안에 있을 때 그 엄청난 보배를 우리는 믿고 이 보배로서 사탄의 권세를 대적하고 이 피로서 하나님이 이미 해결한 그 모든 것들을 다 물리치고 이 피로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제사장으로 친근한 아들과 딸로 그의 신부로 날마다 담대히 나아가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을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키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이 믿음으로 이제 담대하게 중보하며 나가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아까 기도했던 대로 가정 안에 여러 가지 악한 것들이 조상으로부터도 내려오고 현재형으로 그 가족 안에 우상숭배와 가족 안에 음란과 가족 안에 분열과 다툼으로 인하여 갈등하고 아파하고 묶여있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자녀들이 아파하고 그것 때문에 나도 씨름하고 있어요. 그것이 어디서 해결됩니까? 예수의 피입니다. 예수의 보배로운 피입니다. 그 보혈로 덮어버리십시오. 위로부터 내려온 저주들을 덮어버리십시오. 지금 있는 그 모든 상처와 아픔 속에 그 보혈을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예수의 보배로운 피가 주님 이 가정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지금도 변화시켜주고 계십니다. 나는 믿음으로 이 보혈을 선포하겠습니다. 질병이 떠나감을 선포합니다. 우리 주여 크게 두 번 부르시고 가정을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